신명기 23장 21절에서 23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 서원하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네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이라. 네가 서원하지 아니하였으면 무죄하리라. 그러나 네 입으로 말한 것은 그대로 행하도록 유의하라. 무릇 자원한 예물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 네가 서원하여 입으로 언약한 대로 행할지니라. 아멘. 오늘 헌금 중에 저희가 작정 헌금합니다. 또 하나님 앞에 서원 헌금합니다. 예전에 그 교회들 건축할 때 보면요, 부흥사 목사님들이 이렇게 오시더라고요. 저도 어렸을 때 다녔던 교회에 부흥사 목사님 한 분이 오셨는데 정말 설교가 너무 웃기고 재밌고 하여간 힘이 되고 재밌는 겁니다. 위아래 흰 양복에 흰 바지, 흰 구두 이렇게 입으시고 이렇게 설교를 하시는데 하여간 사람을 들었다 놨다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러면서 이제 교회 건축의 축복을 얘기하시면서 얼마 할 사람 손 들어보라고 하고 얼마 헌금할 사람 손 들어보라고 하고 하여간 큰 금액부터 해가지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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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낮아지면서 모든 사람들이 한 번씩은 다 손들게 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보니까 이제 저희 교회가 옛날 오래된 교회 건물이었는데 그 옆에 빨간 벽돌로 딱 벽에 테두리를 붙여서 싸가지고 이쁘게 교회를 이렇게 재건축하듯이요. 겉모양만 바꾼 건데 이쁘게 건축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알았죠. 아, 예, 교회를 새로 이렇게 좀 고치려고 건축 헌금 작정하게 하는 그런 목사님을 모셔가지고 헌금 작정한 거였구나. 이제 복음 안에 들어와서 여러 교회들을 보니까 교회들 다니면서 건축들을 새로 하게 되고 또 새로운 건물들을 사게 되고 하는데 이때 교회 건축에 대한 이제 헌신들을 하게 되고요. 그 헌신한 대로 또 헌금하게 되고. 예, 하나님 앞에요. 저희가 하나님의 귀한 일에 쓰임받고 싶어서 이렇게 기도하고 또 그걸 위해서 헌신하는 또 작정하는 시간들이 있습니다. 성경에도 보면 서원 기도가 몇 가지 나오죠. 한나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아들을 주시면 그 아이를 하나님께 나실인으로 드리겠습니다. 근데 또 잘못된 서원 기도도 있었습니다. 사사 입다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이 전쟁에 승리하게 하시면 내가 집으로 돌아갈 때 제일 먼저 나를 영접하는 사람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겠다고. 그리고서 집으로 돌아가는데 제일 먼저 나온 사람이 딸이 달려나와서 딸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렸다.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사람을 번제로 받으시는 분이 아니고요. 하나님은 그런 잘못된 서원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성경에 보면요, 우리의 서원 기도도요, 취소하는 것도 그 방법을 주시고 또 맹세를 함부로 하지 말라고 하고요. 또 서원 기도 함부로 하지 말라고 성경에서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말씀에 차라리 서원 기도를 하지 않았으면 너희가 무죄하리라. 우리는요, 인간은 우리의 입술로 약속한 것을 지킬 능력이 없습니다. 사람이 최선을 다해서 자기의 입술을 지키는 것이 또 자기의 약속을 지키는 것이 사람의 가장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겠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사람이 스스로 할 수 없고 우리에게 할 능력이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스스로 약속하시고 하나님 스스로 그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구원의 계획은 하나님의 서원이셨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구원을 약속하시고 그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은 양을 받으시고 소를 받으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이 필요한 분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구원을 위하여 하나님이 모든 필요한 사람을 세우시고 또 제물을 움직이시는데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해서 움직이십니다. 하나님께서 피 제사를 받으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대신 양과 소를 피 흘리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독생자 외아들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 피 흘리도록 하셨습니다. 희생제사지요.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위하여 너와 우리 가정을 위하여 드리는 예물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교회에 헌금했다 하지만 교회를 위해서 섬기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섬기는 것이고, 하나님이 결국에는 우리와 우리 자녀를 위한 무너지지 않는 빛의 등대, 빛의 망대, 하나님 나라의 굳건한 교회가 세워져 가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내가 하나님 앞에 헌신했다 하지만 결국 그 헌신은 나와 우리 자녀들을 향해서 돌아오는 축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릴 때 인색함으로 하지 말라. 그것은요, 그 예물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되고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 것은 결국 가장 가깝게는 나와 우리 자녀들에게 그 영적인 응답과 배경이 옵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를 세우신 이유가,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 보내시는 이유가 세상을 위한 제사장으로 보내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예물로 하나님께 드릴 때 그것이 세상을 살리는 비밀이 됩니다. 오늘 말씀에 함부로 서원하지 마라. 저희가요, 서원 기도를 하지 말아야 되는 것이냐, 지키지 못할 서원은 하지 않아야 되는 것이냐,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기도의 방향이 맞아야겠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느냐. 많은 분들이 서원 기도를 하는데요. 나를 위한 서원 기도, 나의 동기를 채우기 위한 서원 기도를 많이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만약에 이렇게 해주시면 내가 하나님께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저도 처음에 은혜 받기 전에 삶이 무너졌다고 생각했을 때 하나님께 참 말도 안 되는 서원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 살려주시면, 우리 가정 좋아주시면 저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지요. 무슨 의미가 있다고 저를 드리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저를 드리는 게 아니라 저를 살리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다는 것은 참 귀한 것이고요. 그 무릎 꿇는 기도는 결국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됩니다. 야곱 같은 경우에도 베델에서 만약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으로 무사히 돌아오게 하시면 내가 10분의 1, 11조를 드리겠습니다 라고 기도를 하는데, 그 또한 야곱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 야곱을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하는 거였습니다. 그것도 큰 재물과 12지파의 축복을 갖고 돌아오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는 과정 가운데 야곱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겁니다. 딸 디나 사건 이후에 야곱이 다시 베델로 올라가서 하나님께 제사 지냅니다. 나를 이곳에 돌아오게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구나. 오늘 아침에 저희가 다시 한번 우리의 서원 기도에 우리가 기도하고 응답받고 그것의 능력을 말하기 이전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계획과 방향을 먼저 확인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우리의 서원 기도보다 더 중요한 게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중요한 방향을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굳이 서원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요, 미리 응답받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세상을 살릴 중요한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 계획을 인도받고 있다면 오늘 우리의 삶은 승리의 삶이 될 것이고 세상을 살리는 삶이 될 것이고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린 피와 양제사, 소제사, 모든 피제사가 결국에는 이스라엘 백성과 자신의 죄를 위하여 드린 것처럼 오늘 우리의 모든 삶이 방주를 세우는 것 같이 너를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생명을 살리는 중요한 응답으로 연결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향하신 가장 중요한 계획은 우리를 통하여 우리가 사는 지역과 우리가 일하는 현장, 또 우리가 공부하는 곳, 내게 맡겨주신 아름다운 구역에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현장 교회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른 기도 제목 붙잡는 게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 내가 현장을 살리는 참 교회의 응답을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응답으로, 하나님이 주신 영권으로 현장 살리는 전도자의 축복 누리게 하시고 그 축복 속에서 세상을 살리는 제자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가 서원을 해야 한다면 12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 제자의 길을 들어선 것처럼 또 마가다락방의 제자들이 환경과 현장을 보지 않고 조건을 보지 않고 아버지의 약속하셨던 성령의 충만함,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서원하신 그 응답 속으로 들어간 것처럼 오늘 하나님의 응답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계획 속으로 들어가서 현장을 살리는 승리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우리가 만약에 하나님 앞에 서원을 잘못했다면 오늘 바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우리의 잘못을, 우리의 부족함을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내어놓고 기도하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잘못을 깨닫고 우리가 잘못 기도한 것을 알고 하나님 앞에 서원을 다시 수정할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뜻과 계획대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나를 위한 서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맞는 세상을 살리는 참된 서원이 시작되는 복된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맹세하시고 약속하신 대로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자녀의 축복 누리게 하시며 우리에게 맡기신 현장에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세상을 살리는 세계복음화의 언약이 성취되는 복된 아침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에 쓰임받는 복된 하루 되게 하셔서 우리 가는 모든 현장에 세상을 살리는 참된 교회가 세워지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지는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먼저 저희에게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방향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언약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세상 살리는 빛을 비추는 전도자의 축복 속으로 함께 동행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